네, 반갑습니다. 어, 인포클리너스 회원 여러분께 제가 어, 한 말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응했습니다. 제가 어, 뉴욕 혹은 뉴저지에서 한 1시간 정도 북쪽으로 해서 아, 이쪽으로 와서 세탁소를 운영한 지가 지금 십이 년째입니다. 그러면서 제가 이번에 아, 삼 호점을 오픈하게 됐습니다. 근데 아, 우연찮게 삼 호점 어, 개점을 하는데 너무너무 장소가 커서 아, 이번에 제가 장비 셋업을 하면서 어, 제가 그동안 구상했던 어, 프레스 교육에 대한 아, 신경을 쓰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교육용 프레스기를 아, 두 대 더 설치해 가지고 어, 정말로 프레스에 대해서 아, 관심이 있으시고 또 앞으로 세탁소 하실 분 내지는 또 아, 기술을 배워서 취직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무료로 어, 프레스 스쿨을 개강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, 중앙일보에도 이미 광고가 나갔습니다만은 아, 관심 있으신 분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어, 성의껏 어, 응해드리고 또 오셔서 배우시겠다는 분들을 제가 잘 안내해서 어, 소정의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열심히.